생방송 finalist가 결정되는 No Limit 미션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에잇턴 분들이 이제 확 치고 올라왔어요.
에잇턴 분들이 제일 예상이 안 가는 팀인 것 같아요.
새로운 그림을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
아이브 선배님의 Love Dive입니다.
공개해주세요.
2라운드는 끝내주는 무대를 보여줄 테니까.
3연속 에이스죠. 리더 은상씨가.
야, 은상이 또 나와?
은상 말고 그냥 항상이야, 항상.
에이스로서의 좋은 등수를 만들어서 탈락을 면하겠습니다.
크래비티.
마지막을 어떻게 장식할 것인지.
왜 이렇게 긴장이 안 되지?
아, 큰일 났는데?
아, 걸리네. 망했다.
리허설은 항상 순조롭지 않았어.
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거 보여주고자.
근데 원어스 선배님들 한복 입으셨어.
유일무이한 컨셉이잖아.
이거 궁극기잖아.
근데 확실히 임팩트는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대박의 느낌이 와.
한계를 깨부수고 3차 경연 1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원어스 선배님들이지.
이제 파이널을 앞둔 최종 순위만 남아있는데요.
아, 진짜 파이널은 가자. 파이널은 가자.
파이널 가야지.
파이널에 진출할 팀은 단 5팀 뿐입니다.